안녕하세요. 유림뮤직의 유림이에요. 제가 오늘은 국악 노래를 불러보려고 한복을 입어봤어요. 제목은 난감하네입니다. 남해 용왕 무영 득병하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. 이때 용왕 꿈에 신령 나타나 토끼간이 제약이라 일러주니 이 말 들은 용왕 별주부에게 명하기를 토끼를 잡아오너라 허니 이 말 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난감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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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감하네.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한단 말이요. 난난난난난난난난나 난감하네. 돈 실소 명예 실소 벼슬도 실소 세상에 나가긴 더욱더 실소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요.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. 호 난감하네. 어찌어쨌든 이하여 별주부 세상에 나왔는디 정신없이 토끼를 찾아다닐 적에 어느 날 저 멀리 귀는 쫑긋 코는 오똑 입은 방긋 아 저 멀리 토끼였다. 이에 별주부 하는 말이 아이고 도선생 정말 반갑소. 나는 용궁서온 별주부이요. 용왕님께서 큰 상 주신다 허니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용궁 갑시다. 거리에 산해진이 넘쳐나고 건물은 모두 황금으로 지었고 게다가 벼슬까지 하실 것이니 나와 용궁 가서 부귀영화 누립시다. 이에 도끼가 하는 말이 싫다 이놈아! 재미있게 잘 들으셨나요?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